아, 역함수가 존재한다. 역함수가 존재한다. 뭐예요? 밑줄 치고 일 대일 대응이다.
일 대일 대응.
일 대일 대응 다 뭐예요? 일 대일 함수.
일함 공치.
예, 공치입니다. 에휴, 그래도 그 와중에 일 호가 좀 낫긴 하네요. 그래도 확실히 일, 이, 삼 호 중에 그래도 일 호가 그래도 좀 낫긴 하네요. 이, 삼 호는 뭐 지금, 예? 일, 일 대가 뭐냐고 하겠죠. 분명히 일 대. 일 함이 뭐냐고 하겠고, 공치가 뭐냐 그러겠죠. 뭐 꽁치 친구냐고 지금. 그죠? 어. 그지 은호야? 내가 지금 물어보고 싶으면 안 물어볼게. 알았지? 참을게 한번 내가. 이게 뭔지 물어보고 싶은데 그냥 안 물어보고 참을게.
알아요. 네.
자, 그래서 이게 돼야 됩니다. 근데 이제 함수를 보니까 아까처럼 똑같이 하세요. 어떻게? 삼 기준으로 갈리잖아요. 삼 긋고요. 오른쪽에다가 삼 엑스 빼기 일 그릴 거고 왼쪽에다가 x 더하기 a 그릴 건데 얘가 이제 일 대일 함수가 돼야 돼요. 자, 일 대일 함수라는 건 어떻게 돼야 되냐? 배운 게 올라만 가던가 내려만 가야 된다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은 얘네는 둘 다 직선입니다. 직선이 올라만 갈지 올라갈지 내려갈지를 결정하는 게 뭐?
G.
기울기의 부호예요. x의 계수의 부호. 그럼 얘도 올라가죠. 일이니까. 얘도 올라가죠. 어쨌든 삼이니까. 그럼 일 대일 함수는 만족을 시킨 겁니다. 현재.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자동으로. 그럼 나는 이제 뭐만 만족시키면 되냐? 공치만 만족시키면 되고, 우리가 이것도 대표유형이에요. 대표유형. 공치를 만족시켜야 된다는 건 뭘 따지시면 되냐? 그래프가 이렇게만 안 되면 돼요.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되시면 얘는 지금 요 사이가 B잖아. 공치가 안 된다고. 아, 그러니까 공치가 만족이 되려면 여기가 붙어야 돼요. 근데 나는 그럼 얘가 붙으려니까 여기가 얼마인지 궁금해. 이거 얼마야? 팔이죠. 여긴 얼마야? 삼 더하기 A죠. 그죠? 그러니까 둘이 같아야 된다고. 아, 그래서 A가 얼마? 오가 나와요. 그럼 요렇게 해놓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저 마무리는 이제 역함수 함수값이니까 천천히 써보면 F inverse, F inverse 십일 이거거든. 그럼 찬찬히 하면서 얘부터 궁금하죠? 얘 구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는 K 잡아야죠. 그럼 는 K 잡으니까 뭐예요? 에프케이가 십일이야. 그럼 여기서 이제 근데 약간 이제 헷갈리는 거는 그럼 K가 십일인데 K를 위에다가 넣어야 되냐 밑에다가 넣어야 되냐 이제 이거에 대한 고민인데, 얘는 뭐 그냥 쉬워서 그렇게 크게 고민될 건 없긴 한데 어디다 넣어야 되겠어요? 저기 위에다가 넣어야 돼? 아래에다 넣어야 돼? 그러니까 삼보다 작은 데다 넣어야 돼요? 삼보다 큰 데다 넣어야 돼요? K를.
삼보다 큰데 넣어야 돼요. 왜냐면은 지금 우리가 여기서 알아낸 게 얘네가 지금 팔에서 붙었거든요. 얘가 팔에서. 그럼 십일이라는 데는 이거보다 위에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럼 십일이 되려면은 적어도 그 x값은 여기서 나오겠죠. 여기서. 그죠? 이렇게 하는 게 정석인데 솔직히 난 이런 것도 모르겠다. 그러면은 그냥 둘 다 해. 뭔 소리야? 만약에 위에다 넣어봐. K 더하기 오죠. 얘가 십일이야. 그럼 K 얼마야? 육이거든? 만족해요? 안 하잖아.
모수.
그러니까 어차피 날려. 그래서 밑에다가 넣으시면은 삼 케이 빼기 일이 십일이니까 K는 사 돼. 응, 맞아. 그래서 얘가 사인 거 찾고 다시 F inverse 사를 구해야 되니까 다시 뭘 하면 돼요? 다시 는 K인데 는 K 한번 했으니까 또 K 하면 좀 그렇고 다른 거 하시면 되겠어요. 그냥 알아서. 뭐 는 A가 있으니까 뭐 는 B 하든가 는 L 하든가, 어? 안 헷갈리게 뭐 K prime 하든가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어, F K prime이 사다 풀면 되겠죠? 그럼 얘는 K prime 위에다가 넣어야 되겠어요? 밑에다가 넣어야 되겠어요? 여기서 이런 걸 물어봤을 때 고민을 여기를 보시면 안 돼요. 어? F prime, F K prime이 사니까 어, 사? 여기를 자꾸 쳐다보시면 안 된다고.
X 더하기
어, 이걸 보셔야 돼. 볼 거면 차라리. 아예 아무 생각도 안 하고 넣을 거면 그냥 넣어보시든가. 그래서 모순을 찾든가고. 사는 어디 있어요? 여기가 팔이라며 붙은 데가. 밑에 있잖아. 그럼 당연히 어디다 넣어야 돼? K prime은?
X 더하기.
왼쪽에다 넣어야 돼. 여기다가. 그래서 K prime 더하기 오가 사, K prime 얼마? 마이너스 일. 뭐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예요. 아주 난해하지 않습니다. 아, 삼짜리여도. 어? 다음은요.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질문하신 분들이 특히나 더